내 혈관의 튼튼한 짝꿍 혈관 청소부. 오늘 레시틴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오늘도 많이 추웠는데요. 날씨가 이렇게 추워지게 되면 또 기온이 떨어지게 되면 우리 몸에서 가장 힘들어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이 어디일까요? 이렇듯 건강하다라는 이 말은 결국은 혈액이 순환이 잘 된다는, 결국 몸의 건강 상태는 혈액과 혈관 관계, 혈관 상태에 영향을 받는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혈액을 통해서 온몸의 세포가 산소와 영양 공급을 받고 또 건강한 혈액을 보내기 위해서는요, 혈관이 건강해야 되고 또 탄력을 유지해야 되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증가할 수밖에 없고, 여성은 폐경기를 겪은 이후에는 그 콜레스테롤 수치가 급증하게 되는데요. 결국 한국인의 심뇌혈관의 질환의 가장 큰 요인은 고지혈증, 의학적으로 이야기하면 이상지질혈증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병원에 가서 혈액 검사를 하게 되면 이런 검진표 수치를 받으실 거예요. 총 콜레스테롤에, 총 콜레스테롤에 대한 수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엘디엘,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이 엘디엘은 나쁜 콜레스테롤 얘기를 하시는데 실상은 혈관에 기름을 갖다 붙이는 택배차이기도 하면서 이 엘디엘 수치가 어, 급증하게 되면 이제 나쁜 콜레스테롤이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지요. 또 에이치디엘, 이 에이치디엘은 혈관에 붙은 기름을 치우는 청소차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검진표를 읽으실 때 가장 많이 보시는 부분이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냐 낮냐 이 부분만 보고 계시는데요. 실상은 총 콜레스테롤 수치, 또 엘디엘 수치, 에이치디엘 수치, 이런 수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밸런스, 균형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비록 이백 이상이어서 어, 경계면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엘디엘 수치가 낮다면 또 H, 에이치디엘, 어, 이 수치가 높다면 혈관은 건강하지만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이십이면서 어, 엘디엘 수치가 높고 에이치디엘 수치가 낮다면 이거는 혈관이 나쁜 겁니다. 그래서 이 총 콜레스테롤 수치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요. 엘디엘 수치, 에이치디엘 수치, 또 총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다 균형을 보셔서 그 수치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지혈증, 결국은 혈액 속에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증가한 상태를 이야기를 하고요. 이 고지혈증이 위험한 이유는 바로 동맥경화나 협심증, 심근경색, 또 말초 동맥질환 등 생명을 위협하는 합병증 때문에 가장 위험하지요. 그런데 이 고지혈증이 아무 증상이 없다라는 게 가장 문제입니다. 만약에 고지혈증을 발견하지 않은 상태로 오래 방치하게 되면요, 우리의 소중한 장기인 뇌나 심장, 말초혈관에 동맥경화가 생기게 되고요. 어, 또한 혈액순환이 안 되게 되면 뇌졸중이나 협심증, 말초혈관 질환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고지혈증이 있는지 없는지는 혈액검사로 따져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무서운 합병증을 일으키는 그 혈관질환의 삼 대 성인병이 바로 고혈압, 고지혈증, 그리고 당뇨입니다. 근데 이 고혈압과 고지혈증, 당뇨가 모두 다, 어, 이 질병을 일으키는 주범이 있는데요. 그 주범이 뭘까요? 삼 대 성인병의 주범 중에 하나가 바로 혈액의 점도, 즉 탁하고 끈적끈적해서 그 당뇨병을 일으키는 혈액의 점도가 문제가 되고요. 또 우리 박민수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혈관의 혈관벽을 지속적으로, 어, 저항력을 줘서 혈관의 탄성을 두껍게 만들고 그 혈관의 탄성이 떨어지게 만드는 그런 문제들, 또 혈전, 가만히, 어, 우리 혈액에 끈적끈적한 그 피떡으로 인해서 모든 혈관이 원활하게 흐름이, 어, 혈액을 탁하게 만들고 혈관을 망가뜨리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되기 때문에 이 삼 대 성인병은 혈관의 독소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결코, 어, 질환을, 어, 고칠 수 없다고 이야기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혈액을 탁하게 또 혈관을 망가뜨리는 음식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곧 이제 다음 주면 여러분들, 어, 새해를 또 우리가 구정 음식으로 또 만나게 되지요. 여러분들이 떡국이나 약과 또 식혜, 동태전 같이 맛있는 음식들을 여러분들이 마주대야 할 텐데요. 요런 고열량의 음식들을 먹게 되면 칼로리가 많지요. 이렇게 칼로리가 많은 음식들은 혈액을 끈적끈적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피떡을 <laughs> 만들 수 있는 음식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음, 적당히 드시기를, 어, 권장을 해드립니다. 또 육류가 여러분들 고기가 사실 고기가 우리가 고기만 먹는 음식 먹지는 않죠. 여기에 함께 곁들이는 게 뭐죠? 어, 술도 들어가게 되고요. 또 탄수화물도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육류가 산성, 산성 음식이다 보니까 또 혈액을 탁하게 만들고 또 이 육류가 먹게 되면 또 혈관을 망가뜨리는 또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 패스트푸드나 인스턴트 음식들은 모두가 다, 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가공식품이죠. 초가공식품이다 보니까 이것 또한 혈액을 탁하게 만들고 혈관을 망가뜨리기도 합니다. 또 여러분들 혈액을 탁하게 또 혈관을 망가뜨리는 생활습관이 있죠. 그게 바로 운동 부족입니다. 여러분들 오래 서 있는 것 우리 몸의 혈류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오래 서 있게 되면 혈액의 흐름이 느리게 움직이기 때문에 혈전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또 흡연은 혈관 내피를 또 손상을 하기 때문에 또 혈관을 망가뜨리고요. 또 음주는 어, 우리가 술만 먹는 것뿐만 아니라 함께 곁들이는 안주로 인해서 중성지방 수치가 높아지고요. 또 여러분들 어, 사업하시느라고 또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수면이 부족하실 텐데요. 하루에 수면 시간이 일곱 시간을 넘지 못하게 되면 이 또한 혈액을 탁하게 만들고 혈관을, 혈관을 망가뜨리는 생활 습관으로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혈관은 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 혈전이 생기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혈관이 망가뜨린다고, 망가뜨려지는, 어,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생활 속에서 혈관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루에 물 여덟 잔을 어, 드시기를 권장을 해, 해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물은 내 몸의 혈액을 순환을 시키고 혈액의 점도를 생기지 않도록 막아주는 일이 바로 물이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여덟 잔을 꼭 미네랄이 있는 물로 드시기를 권장을 해드리고요. 또 유산소 운동, 빠른 조깅으로 또 땀을 배출하고 또 혈액을 탁하게 하지 않는 또 유산소 운동, 또 건강한 밥상, 어, 생선과 각종 잡곡과 또 야채 음식으로 또 몸속에 미네랄뿐만 아니라 혈전을 막는 일들을 해, 해야 되고요. 또 하루에 수면에 일곱 시간을 자는 거를 권장을 해드립니다. 혈관은, 혈관이라는 고속도로는요, 잘 달려야지만 됩니다. 그런데 이 기름 찌꺼기로 인해서 끈적끈적해진 그런 막힌 고속도로를 만약에 달린다면 언젠간 사고가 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생활 습관을 고쳐보고 또 노폐물과 찌꺼기로 막혀있는 혈관들을 혈관 청소부라고 말할 수 있는 레시틴으로 한번 도움을 받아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레시틴이라는 영양소를 한번, 어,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레시틴은 어떻게 혈관 청소를 할까요? 레시틴은요, 우리 몸에서 하는 역할이 있습니다. 이 레시틴이라는 게 뭐냐면 세포막을 이루는 성분입니다. 특히 뇌와 신경 조직, 또 간 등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 몸속에 작은 방들이 있어요. 이 작은 방들을 문을 열고 제대로 문을 열고 문을 닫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열쇠 같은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레시틴인데요. 이 레시틴이 어, 레시틴을 통해서 영양분이 들어오고 또 노폐물이 잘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인지질의 한 종류입니다. 이 레시틴은요, 우리 몸속에서 천연 유화제 역할을 합니다. 즉, 우리가 설거지를 할 때 기름진 그릇을 물로만 닦으면 깨끗하게 닦아지나요? 그렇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쓰죠? 세제를 쓰지요. 이 레시틴이 바로 우리 몸속에서 그 세제 역할을 합니다. 혈관 밖에 딱딱하게 굳어있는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우리가 먹은 뭐 피자라든지 치킨이라든지 이런 튀김 등을 이 레시틴이 싹 감싸서 물과 섞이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그 기름들이 혈액을 타고 잘 흘러갈 수 있도록, 몸 밖으로 잘 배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레시틴의 또 다른 별명은 혈관 청소부입니다. 그래서 이 혈관 유화제, 몸속을 깨끗하게 콜레스테롤을 잘 몸 밖으로 잘 빠져나가게 해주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을 개선해주고 혈행을 개선해주고요. 또 레시틴 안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 콜린은 뇌에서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담당하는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주 원료인데요. 이 콜린이 바로 뇌를 깨우는 영양소입니다. 그래서, 어, 공부하는 학생이나 업무량이 많은 직장인들, 또 치매라든지 기억력 저하로, 어, 또 알츠하이머 같은 질병으로 걱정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 인지 건강을 위해서 꼭 반드시 먹어야 되는 게 바로 레시틴이거든요. 또, 어, 간의 기능을 또 개선을 해줘요. 그래서 간 안에 우리 몸에서, 간은 우리 몸에서 오백 가지 물질을 해독하는 화학공장이라고 말을 하지요. 이 간은 우리 몸에서 지방 대사를 또 촉진을 하는 촉진을 하면서 에너지를 대사를 시키는데요. 이 레시틴은 간에 지방이 쌓이는 이 지방간을 막아주고요. 지방 대사를 촉진해서 만성 피로와 다이어트 효과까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레시틴은 뇌 혈관뿐만 아니라 또 우리 몸의 모든 혈관을 청소해주고 또 지방간을 또 막아주기 때문에 다이어트 효과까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이면 왜 굳이 암웨이 뉴트리라이트 레시틴을 먹어야 되냐? 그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식물성 대두에서 추출한 레시틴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레시틴은 계란 노른자에서도 추출이 됩니다. 그런데 식물성 대두에서 추출한 레시틴을 권장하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인지질의 다양성 때문입니다. 이 인지질은요, 특히 인지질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게 포스파티딜콜린이라는 성분인데요. 이 성분이 츄어블 레시틴 안에 충분히 들어가 있고요. 또 이 인지질은, 어, 세포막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강력한 항산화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 츄어블 레시틴 안에는요, 고함량의 항산화 제품인 비타민 E로, 어, 그 레시틴이 어, 산화를 방지하는 걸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암웨이 뉴트리라이트 레시틴이, 어, 훌륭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여러분들 잘 아다, 아시다시피 믿을 수 있는 원료의 뉴트리트, 뉴트라이트만의 깐깐한 기준으로 대두에서 추출한 순수한 레틴이, 어, 레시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암웨이 레시틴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이 포스파티딜 콜린이라는 성분이 세포막을 구성하는 핵심 중에 가장 중요한데요. 이 포스파티딜 콜린은요, 뇌신경, 그러니까 뇌 건강뿐만 아니라 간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포스파티딜 콜린이 충분한 어, 식물성 대두 어, 레시틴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렇다면 대두 레시틴과 난황 레시틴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난황 레시틴은 계란 등에서 추출한 레시틴을 말을 하고요. 대두 레시틴은 말 그대로 콩에서 추출된 레시틴이라고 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대두 레시틴과 난황 레시틴의 차이는요, 바로 인지질의 조성과 지방산 조성의 차이가 있는데요. 대두 레시틴은 포스파티딜 콜린과 포스파티딜 에탄올 아민, 그 다음에 포스파티딜 이노시톨을 골고루 포함하고 있는 것에 비해서 난황 레시틴은 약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포스포, 어, 포스파티딜 콜린이 함유되어 있고요. 그 포스파티딜 이노시톨은 거의 없어요. 그리고 약간의 스핑고미엘린이 함유되어, 함유되어 있습니다. 말이 참 어렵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잠깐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대두 인, 레시틴 인지질 안에 보면 포스파티딜 콜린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얘가 세포막을 싸고 있는 막입니다. 세포막과 담즙을 만드는 핵심 인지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 포스파티딜 콜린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엘디엘 수치가 산화된 엘디엘 수치로 인해서 생겨나는 어, 티에이오라는 성분을 막을 수가 있어요. 또 이 포스파티딜 이노시톨은 막에 붙어있는 신호장치예요. 그래서 아까 그 혈관에, 혈관이 끈적끈적하게 되면 당뇨가 일어난다고 했죠. 이 인슐린의 신호 전달을 해주는 게 바로 포스파티딜 이노시톨입니다. 또 포스파티딜 에탄올은 이 세포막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하는데요. 대두에는 이 모든 것들이 골고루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어, 완전한, 어, 레시틴, 인지질 조성을 갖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아까 난황에도 레시틴이 있다고 했죠. 포스파티딜 콜린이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약간의 스핑고미엘린이 들어있다고 했는데 이 스핑고미엘린은 바로 신경과 혈관의 내피막을, 어, 단단하게 해주는 성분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그 마지막으로, 어, 츄어블 레시틴이 어떤, 어, 얼마나 우리 몸에 좋은지 제가 그거를 잠깐 데몬으로, 데몬 영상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두 컵에, 어, 물을 담았습니다. 어, 우리가, 어, 보통 삼겹살 먹을 때 어떻게 드세요? 어, 삼겹살만 먹지 않지요. 대부분 김치를 또 막판에 이렇게 볶아서 또 이렇게 김, 어, 삼겹살과 함께 먹으면 굉장히 맛이 있더라고요. 저는, 어, 오늘 그렇게 음식을 한번 삼겹살을 구워서 김치와 함께 먹었습니다. 자, 제 옆에 있는, 어, 요 두 컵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 고추기름에 요렇게 새, 이렇게 끈적끈적한 어, 요런 것들이 보이지요. 직관적으로 이렇게 볼 때 보면 거기에 그 기름이 이렇게 끼어 있습니다. 그런데 츄어블 레시틴을 하나를 한번 갈아서 한쪽은, 음, 한쪽에다 한번 넣어 볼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갈아서, 어, 레시틴을 갈아서 한번, 어, 요렇게 기름막이 껴있는 또, 어, 곳에 한번 넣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레시틴을 하나를 갈았습니다. 여기에 갈아서 넣어서 봤더니요. 한번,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자, 레시틴이, 레시틴이 함유된 들어가 있는, 어, 고추기름과요. 레시틴이 들어가 있지 않은, 어, 막을 봤습니다. 여기 보면 기름기가 완전히 녹아져 있죠. 어, 레시틴이 들어가 있는 곳에는 기름이, 어, 다 녹아져 있고요. 지금 이쪽 한쪽에는 기름이 그대로 있습니다. 이걸 넣었다가 한번 빼볼게요. 저는 여기에서 눈으로 보고 또 귀로 듣는 이런 정보들을 통해서, 어, 레시틴을 이렇게 삼겹살을 먹고 아니면 김, 이렇게 삼겹살과 함께 김치를 먹고 났을 때 레시틴이 있는 걸 한번 먹어봤어요. 그랬더니 혈관을 또 이렇게 건강하게 또 관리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어, 이렇게 레시틴을 먹고 또 혈관 관리를 통해서 놀라운, 어, 이런 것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어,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부족한 부분이 있었을 텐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레시틴에 대한 공부를 좀 더 해보시고 또 혈관에 대한 건강을 좀, 어, 관리를 하셔서, 어, 이 추운 겨울날 또 여러분들의, 어, 건강을 또 혈관 건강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